안녕하세요. 쌤지피티입니다. 지난번에 리크래프트를 소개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안내해 드렸는데 어, 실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오늘은 이 리크래프트에서 아웃페인팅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아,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재미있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포스터를 제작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아웃페인팅이라는 말은 표현되지 않은 이미지 바깥 영역을 자연스러우면서도 일관성 있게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아, 사실 이 기능은 다른 툴에서도 경험할 수 있지만 이 리크래프트에서는 무료라는 점, 그리고 퀄리티가 뛰어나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보시죠. 요즘 유행하는 스퀴드 게임 투 다들 보셨나요? 네, 아주 핫한 등장인물 두 명을 꼽으라면 공유 그리고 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인물의 사진을 빌려서 아웃페인팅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 공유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해당 이미지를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이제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있는 이 프레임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프레임 아이콘을 클릭해서 어, 원하는 크기로 프레임을 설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상단 부분을 어, 만들어 보고 싶다. 네, 이렇게 생각할 때 프레임을 이런 크기로 맞춰서 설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기 Recraft 프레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버튼을 바로 생성하면 원하는 그 배경 이미지가 네, 아웃페인팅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요. 자, 아까 이미지가 자, 이 정도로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프레임을 설정했더니 그 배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만들어 줬습니다. 혹시 뭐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을까요? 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이번에 탑을 한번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이제 어, 해당 이미지를 drag and drop으로 가져온 다음에 프레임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아, 그 다음에 어, 이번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크기로 프레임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히려 오른쪽으로 더 이렇게 만들어 볼까 해요.
네, 이렇게 이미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아, 아까 표현된 부분은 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머리 스타일도 꽤 자연스러운 것 같고요. 네, 아, 그런데 아랫부분이 살짝 네, 이런 느낌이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자, 두 장을 완성했으니까 하나 더 보면, 아, 이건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하네요. 그죠? 네, 두 번째 사진이 더 어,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진을 그 보이지 않는 영역까지 어, 이렇게 좀 자연스럽고 일관성 있게 만들고 싶을 때 이 리크래프트의 프레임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손쉽게 어, 이십 초 안에 만들 수 있다는 점, 어, 이런 점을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 해리포터 스타일의 어, 북커버 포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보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수준 정도로 알려드릴 거고요. 이 리크래프트에는 특별히 어, 아시는 것처럼 이 다양한 컨셉의 이미지를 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현하고자 하는 특성을 먼저 선택한 다음에 이제 관련 프롬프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데, 어, 아주 그 사실적이면서 또 개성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서 어, 아주 효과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리크래프트는 다양한 예시를 좀 보여주는 측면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미지를 생성해야 되나 막연할 때가 있는데, 여기 다양하게 제시되어 있는 어, 이미지 특성을 보고 어, 그걸 이제 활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 자, 이런 다양한 컨셉들이 있는데, 자, 이 안에서 오늘 해볼 건 이브닝 라이트라고 하는 효과를 사용해 볼게요. 자, 이 모델을 가져와서 자, 여기 이제 특정 프롬프트를 넣습니다. 그래서 특정 프롬프트는 제가 준비한 프롬프트를 빠르게 한번 입력을 해서 네, 해볼 건데, 자, 이 내용은 리크래프트에서 알려주고 있는 방식 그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브닝 라이트 모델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자, 이런 프롬프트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리크래프트를 누르면 자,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네, 아주 그럴, 그럴싸한 이미지가 나왔죠. 해리포터 주인공과 유사한 아, 할아버지 캐릭터가 만들어졌는데, 이 느낌이 더 첫 번째가 뭔가 해리포터 느낌을 좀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첫 번째 캐릭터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이미지를 생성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할머니 캐릭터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우리가 만들어진 이미지 위에다가 다시 프롬프트를 적용하면 안 된다는 점이고요. 그래서, 어, 이미지를 다시 클릭한 다음에, 네, 약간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래도 이브닝 라이트를 다시 선택하고, 네, 그 새롭게 이제 새로운 이제 여백 백지에다가, 어, 요걸 이제 이미지를 만들어야겠죠. 이제 할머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머니 캐릭터까지 네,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아, 먼저 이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배경을 제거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뭐 물론 이제 요새 배경을 제거해주는 아주 손쉬운 방법이 많은데 리크래프트에서도 한 방에 배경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 가위 버튼 있잖아요. 네, 요걸 눌리면 가위 버튼을 눌려서 네, 배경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스터를 만들어야 되니까 프레임을 선택을 해서 자, 포스터 크기를 이렇게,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프레임을 만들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캐릭터를 조금 줄여서 자, 원하는 방향에 다 이렇게 삽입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삽입을 하고, 자, 그런데 이 할아버지가 방향을 좀 이렇게 고개를 돌렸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면 요렇게 그냥, 네, 요런 식으로 하면은 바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스터 이름을 한번 써볼 건데 텍스트를 선택하고요. 네, Grandpa Potter라고 넣고요. 자, 이렇게, 어, 포스터 프레임을 만들고, 네, 이미지도 넣고 이제 텍스트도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이 포스터 스타일을 이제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뭐 포토샵에서, 어, 막 이렇게 열심히 꾸며야 되잖아요. 근데 리크래프트에서는 컨셉을 설정하고 프롬프트만 입력하면 네, 바로 생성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이브닝 라이트 모델을 설정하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스타일을 지정해 줘야 되니까, 네, 해리포터 책 스타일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어, 바로 네, 프레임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자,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자, 두 가지를 생성했는데 첫 번째 결과물이고요. 자, 두 번째는 네, 이렇습니다. 어떤 게 더 느낌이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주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네, 저는 뭔가 이 두 번째가 더 느낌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느낌의 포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크래프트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라는 점, 그리고 아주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다는 점, 네, 이런 점을 생각할 때 어, 어서 빨리 리크래프트를 활용하는 게 정말 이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네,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리크래프트의 이 아웃페인팅 기능과 함께 아주 쉬운 방법으로 어, 포스터를 제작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아주 퀄리티 있게 이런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어, 리크래프트의 아주 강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계속 이렇게 무료로 사용하는 사람들을 어, 많이 좀 이렇게 지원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방학을 앞두고 계신데, 네, 혹시 이제 연말에 아이들과 의미 있는 어, 활동을 또 하실 때 이런 포스터를 또 함께 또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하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이미지를 생성할 때 리크래프트를 꼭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